네, 안녕하세요. 티준신입니다. 골프 칠 일차예요. 오늘은 새로운 스트레칭법을 하나 배웠어요. 이제 치기 전에 어깨 펴주는 동작인데 이렇게 쫙쫙 피는데 확실히 제가 골프를 아침에 치잖아요. 아침에 치니까 몸이 굳어있는데 좀 피고 시작하니까 스트레칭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시작을 했는데 야, 고칠 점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다리 덜 구부려야 되고 엉덩이 뒤로 빼고 허리 펴고 백스윙 할 때 왼팔 펴고 왼 어깨 내리고 그대로 회전하면서 어깨 내려간 상태로 오른 어깨 올리지 말고 팔을 쭉 펴서 밀듯이 쭉 펴서 치는 거 안 되네요. 어려워요. 지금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건 오른다리 앞으로 빠지는 거, 그리고 오른쪽 어깨 자꾸 위로 올라가서 내리는 거, 그리고 치고 나서 이게 쭉 뻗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 세 개, 세 개 고쳐야 하는데 어려워요. 어렵고 지금 영상을 보니까 아, 피니쉬 동작도 너무 엉성한 것 같아요. 칠 때는 당연히 몰랐지. 그런데 일어나는 것도 더 일어나야 되고 피니쉬 동작 좀 더 멋스럽게, 멋스럽게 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칠 일차였는데 계속 열심히 치고 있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